두 분은 사실 약 한 살 정도 차이 난 또래시기도 하잖아요.
제가 동생입니다.
네. <laughs> 저 알고 있는데 굳이 그렇게 또 얘기하시는.
아니 이게 정말 매번 얘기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놀라셔가지고. <laughs>
이 캐릭터 사이의 긴장감 혹은 아니면 사실 또 또한 다른 방식의 선택을 한 나를 보는 것 같은 그런 긴장감 같은 것들이 어, 영화를 찍는 배우들 사이의 관계 안에서도 조금 전염되기도 했나요? 어떠셨어요? 강동원 씨에게도 듣고 싶고 김무열 씨에게도 듣고 싶어요. 김무열이란 배우를 옆에서 보시면서 또 함께.
제가 먼저 얘기할까요? 어색하세요? <laughs> 아, 예. 아니 뭐 그 우스갯소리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옹심이라는 얘기가 저한테 뇌속에 박혔었고, 아니 그냥 정말 기본적으로 피지컬 자체나 여러 면을 봤을 때 이 김무열이라는 인간이 강동원이라는 인간을 바라볼 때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되게 보이지 않으세요?
네. 음. 각자가 굉장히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죠. 저는 동의합니다.
아니 정말로 예, 그건 현실적인 그런 부분에서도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, 저는.
네.
예, 뭐 이렇게 아 정말로요. 예, 진지하게 말씀드리는데 웃어하시는데
그럼요. 김무열 씨 잘생겼습니다.
절 왜 위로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 정말로 그랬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어, 형 같은 경우는 평소에 이렇게 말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세요. 네, 저희 뭐 감독님도 그렇고 현장 자체가 저희가 되게 조용한 편이었는데 그래도 왜 이렇게 말 안 하고 남자들끼리 느껴지는 게 이렇게 서로 이야기는 많이 나누지 않아도 그래도 서로에 대해서 배려하고 아끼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존중하고 있다는 게 충분히 느껴져가지고 또 그런 부분에선 친구로서의 어떤 그런 예, 좋은 기운들을 많이 받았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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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동원 씨가 뭔가 대답을 안 해주시면. <laughs>
어, 네, 참 질문이 뭔 거죠? 그러니까?
아, 그래서 어, 아, 영화 속 캐릭터의 어떤 긴장감 같은 것들이나 서로가 굉장히 또 닮아있고 다른 선택을 하는 이런 것들이 또 네, 전염됐나 하는 거였죠.
<laughs> 예, 예. 어, 그렇죠. 일, 예, 예, 일- 일단 뭐, 어, 임윤경이라는 캐릭터랑 저기, 저 이름이 뭐였지? 한상호라는 캐릭터. 저 이름이 뭐였지? 한상호라는 캐릭터.
아니요.
랑 저기, 저 이름이 뭐였지? 한상호라는 캐릭터.
아니요, 존중해요.
아니, 지금 무열 씨 이름만 떠올라가지고 지금 김무열이랑 아, 아닌데 캐릭터 이름을 얘기해야 되는데. 예, 한상호.
김무열이라는 친구가 남았던 거죠.
예.
네.
저 어쨌든 참 이번에 뭐 서로 대화는 많이 없었지만 촬영장에서는 오히려 끝나고 더 대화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저는 좀 앞으로 또 계속 같이 작업을 하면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만나서 했으면 좋겠어요. 되게 뭐라고 할까?
그냥, 그냥 즐거웠습니다.
음.
진짜 사실 이게 뭐 남자들끼리도 막 있으면 서로 막 좀 욕심내고 막 이럴 때도 있거든요.
음.
근데 그런 것도 전혀 없이 그냥 각자 자기 거 열심히 하고 뭔가 좀 신뢰하는 관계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, 예, 그러니까 굉장히 재밌었고 또 뭐 기회가 된다면 또 예, 좋은 작품에서 또 만나서 해보고 싶고, 그러면 그때는 좀 더 대화도 많이 하고 하지 않을까.
<laughs> 저희도 그 영화 꼭 보고 싶습니다. 다음 작품 함께하는 거.
예, 제가 꼭 살아남겠습니다.
<laughs> 네, 그렇다면 다음 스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고요. 네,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강동원 배우님.
네, 오늘 네, 어, 오늘 말을 좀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<laughs> 말 실수한 것 같다. 아까 무열 씨 캐릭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무열 씨 팬,
<laughs> 저희가 잊기로 해요, 그거는. 여기서만 얘기하고.
무열 씨 팬분들께 죄송하고요.
네.
이게 무열 씨, 무열 씨 촬영 끝나고 한상우라는 인물로 안 보고 계속 무열 씨로만 보다가 갑자기 캐릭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너무 죄송합니다.
음.
아무튼 <laughs>
아, 파이팅.
감사합니다.
어, 은유경이라는 캐릭터랑 저기 저 이름이 뭐였지? 한상호라는 캐릭터. <laughs> 자, 자,
아니요, 존중해요.
아니 지금 무열 씨 이름만 떠올라가지고 지금 김무열이랑 아, 아닌데 캐릭터 이름을 얘기해야 되는데 네, 한상호.
김무열이라는 친구가 남았던 거죠.
예.